리스펙 킥복싱! 오늘은 파워샷을 연습하는 네 가지 방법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킥복싱 스타일 아니고 복싱 스타일로 하실 건데요. 자, 여기 일렬 라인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발, 엄지발가락 끝과 뒤꿈치를 일렬로 맞춰주세요. 일렬로 맞춰주시고 몸은 이 방향을 본 상태에서 머리만 앞쪽으로 보실 겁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왼손 조금 앞으로 놓고 몸을 살짝 말아준 상태에서 one, two로 연습을 할게요. 그래서 one 먼저 주고 뒷발 들어가면서 two까지 찍어주실 겁니다. 그래서 한 발 한 발에 다 임팩트를 주는 파워샷 연습. One, two 이렇게. 그래서 이걸 응용해서 한 발 한 발 나갈 건데 아주 기본적인 one, two, 훅, two까지 해주실 겁니다. 그래서 one을 나갈 때 찍어주고 two도 나가면서 찍어주고 훅 할 때도 이 발이 이쪽이나 이쪽으로 빠지지 않고 그냥 앞쪽으로 나가면서 골반을 회전시켜서 훅을 찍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뒷발 나가면서 two까지. 그래서 기본적인 one, two, 훅, two입니다. 그래서 찍어주는 왼손 훅을 잘 찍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one 찍고 two, 찍고 훅 찍어주고 two 찍어주고 몸이 뜨지 않게, 몸이 안 뜨려면 요걸 뒤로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조금만 더 뒤로 가서 제가 one 찍어주고 two 찍어주고 훅 다리랑 같이 찍어주고 two 찍어주고 해주실 거고, 요게 된다면 두 번째는 two 훅, 훅 two로 가실 건데 스텝이 약간 달라요. 그래서 스텝을 앞발만 먼저 가서 거리를 맞춰주고 뒷발하고 뒷손 찍으면서 two, 그 다음에 같이 같은 박자의 훅, 그리고 뒤로 뺐다가 나가면서 훅을 찍어주고 마지막 스트레이트까지 찍어주실 거예요. 그래서 임팩트는 세 번만 거리를 맞춰주고 two 찍어주고 돌려주고 그 다음에 다시 뒤로 뺐다가 찍어주고 쫓아가면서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쓱. 다시 여기서 파워샷으로 해주시고 삼 번은 잽잽을 두 번 주실 건데 반 스텝으로 가실 거예요. 잽잽을 거리를 잽잽 다리가 멀어진 상태에서 쫓아가면서 two 찍으면서 훅, 한 번 더 투 스트레이트까지. 네, 전부 다 파워샷으로 임팩트 있게 잽잽, 그 다음에 two 찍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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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잽잽 <laughs> 거리가 잽잽, 그 다음에 two 찍어주고 훅 앙, 찍어주시고. 자, 마지막은 two 스트레이트 제자리에 주실 겁니다. 그래서 two 스트레이트 제자리 주고 슬립, 그 다음 앞발 나가면서 two 스트레이트 아니죠. 맨 처음에 two 주고 슬립, 슬쩍 들어가고 two 찍어주고 임팩트, 마지막 스트레이트까지. 다시 한번 two 스트레이트 주고 슬립, 앞발 거리, 그다음 two 임팩트 오른발 같이 훅 할 때 왼손 다시 한번 two까지. 자, 마지막 two 주고 슬립, two, 훅, two. 가장 중요한 건 왼손 훅인데 이 상태에서 앞라인으로 찍어주면서 체중을 이쪽 골반으로 돌리면서 찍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연습해주시면 되겠습니다.